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내 삶이 어디에 있던지 주님 곳이 천국이며 하늘나라이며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곳이 바로 그곳이 정말 기쁨이 넘치고 은혜가 넘치며 우리에게 생명이 주는 생명이 되는 그런 시간과 장소임을 고백합니다. 주님, 오늘 이 아침 말씀을 통해 우리 마음판에 주님을 따라 사는 인생, 믿음의 인생 더욱 다짐하며 결단하도록 이 아침 함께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은요, 민수기 25장 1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광야를 통과하는 힘이라는 제목으로 되어 있는 글인데요. 이 글은 이진희님의 광야를 살다라는 책에서 발췌한 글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어떤 사람이 더 잘 살기 위해, 더 많이 모으기 위해, 더 많이 쌓아놓기 위해, 더 나은 미래를 준비하기 위해 더 열심히 일했다. 그래서 더 잘 살게 되었다. 더 많이 모아놓기도 했다. 그런데 몸도 마음도 피곤하다. 항상 부족한 것처럼 느껴진다. 만족이 없다. 미래가 두렵고 불안하다. 별로 행복하지 않다. 이 사람은 가나안에 사는 사람일까? 광야에 사는 사람일까? 어떤 사람은 모아놓은 것이 없다. 하지만 굶는 것은 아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만나를 먹으며 살아간다. 풍족하고 부족함이 없이 살아가는 것은 아니지만 크게 걱정하지는 않는다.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것을 믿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루하루 주시는 은혜를 받아 살아간다. 매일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간다. 쌓아놓는 것은 없지만 행복하다. 이 사람은 광야에 사는 사람일까? 가나안에 사는 사람일까? 이유는 우리가 사는 곳이 광야인지 가나안인지는 그리 중요하지 않다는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은 모든 것이 부족한 광야에서도 생명을 유지했다. 그런데 가나안에 들어가서 더 많이 재물을 쌓아 놓으려고 바알을 따라가고 풍요의 신을 섬기다가 나라가 망하는 일을 겪었다. 하나님이 계시면 광야에서도 산다. 그런데 그분과 함께 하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 자신을 비울 줄 알아야 한다. 나무가 겨울을 견디기 위해 잎사귀와 나뭇가지를 버리듯 불필요한 것들을 버리라. 광야를 통과할 힘은 하나님이 주신다. 우리가 사는 곳이 광야이든 아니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든 간에 우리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 그곳이 생명이 있는 곳이다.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이 계신 곳이 바로 천국이다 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사는 곳이 광야인지 가나안인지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사는 것이 중요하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사는 것이 중요하다. 그 얘기입니다. 자, 이스라엘 사람들이요, 가나안 쪽에 이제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는 예전에 배고프고 뭐 힘들었던 것들, 정말 힘들고 부족했던 것들, 그런 것들을 이제 다 잊고 풍요로움을 이제 누려야 되겠다 하고 시작한 거예요. 이스라엘이 시딤에 머물러 있었어요. 그 백성이 모압 여자들과 음행하기를 시작합니다. 예, 그러니까 보세요. 다윗이 광야 생활을 할 때 그때는 이런 실수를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편안한 왕궁에 있기 시작하면서 이 생각이 이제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하나님에게서 멀어지니까 이제 마음에 내가 세상의 중심이고 내가 원하는 뜻대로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이제 조금씩 조금씩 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밧세바를 범하게 되고 살인까지 하게 되는 그런 큰 실수를 저지르게 되고 그 큰 죄 때문에 한평생을, 나머지 한평생의 시간을 그렇게 마음의 죄의 짐을 지고 살았던 그 다윗을 보게 되는데요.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광야에 있을 때는 그럴 가능성이, 그럴 문제가 없었는데 이제 모압 여자들, 미디안의 모압 여자들을 보고 이제는 이제 자기들이 마음대로 하고 싶고 힘들었던 것을 다 잊고 싶고 이제 그렇게 되니까 교만해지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니까 모압 여자들과 음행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 여자들이 자기 신들에게 제사할 때 같이 제사하자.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같이 먹고 그 신들에게 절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스라엘이 바알 브올에게 가담을 한 거예요. 우상신을 섬기기 시작했습니다. 멤버십이 된 거예요. 멤버십. 아이고 참, 하나님께서 거의 40년의 세월 동안에 그렇게 트레이닝을 시켰어요. 광야 생활 동안에 하나님만 바라보는 훈련을 그렇게 시켰어요. 40년을. 그런데 편해지니까, 이게 갑자기 풀어지니까 완전히 바뀌어버린 거예요. 또 심지어 우상까지 그렇게 섬기게 되는, 멤버십을 하게 되는 그런 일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합니다. 백성의 수령들을 잡아 태양을 향하여 여호와 앞에 목을 달아라. 그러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이스라엘에서 떠나리라. 하나님께서 진노하셨어요. 모세가 재판관들에게 이릅니다. 너희는 지금부터 바알브올에게 가담한 사람들을 죽이라 한 거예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회막문에서 울기 시작합니다. 네, 끔찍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한 거죠. 이스라엘 자손 한 사람이 무슨 일을 벌이고 있냐면 모세와 회중의 눈앞에, 보는 앞에서 혼자서 이 미디안의 여인을 데리고 자기 장막 쪽으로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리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요, 그것을 보고 회중 가운데서 일어나 손에 창을 듭니다. 그리고 그들을 따라 막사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남자와 여자를 배를 꿰뚫어서 두 사람을 죽입니다. 예, 그러니까 염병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그쳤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요, 지금 이스라엘들의 이 패역한 모습 때문에 벌을 내리셔서 병이 돈 겁니다. 전염병이요. 그 전염병으로 죽은 자가 24,000명이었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비느하스가 이렇게 이 간음, 영적인 간음, 육적인 간음을 저지르고 있는 이 일을 일벌백계함으로, 일벌백계, 다들 보는 앞에서 일벌백계함으로 그 전염병이 멈췄어요. 그때까지 죽은 자가 24,000명이었습니다. 끔찍한 일이 벌어진 거예요. 하나님은요, 죄악을 싫어하십니다. 여러분, 방심하지 마세요. 아유, 괜찮겠지 뭐. 그렇게 하지 마세요. 괜찮겠지가 아니라 하나님이 가슴 아파하시고 화나시고 찢어지시는 거예요. 고통 가운데 계시는 겁니다. 우리의 죄악 때문에요. 마음으로도 죄를 짓는 것은 우리가 참 어떻게 막을 수가 없지만 그것 또한 하나님께서 정말 너무너무 가슴 아파하시고 힘들어하시는 일이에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그것 때문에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시지만 여전히 십자가 위에 계신 예수님께서 그 못 박힌 손과 발에서 피가 철철철 흐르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마음으로 몸으로 죄를 지을 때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피를 철철철 흘리신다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십니다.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내 질투심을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에서 내 노를 돌이켜 내 질투심을 그들을 소멸하지 않게 하였도다. 이 말을 쉽게 얘기하면 하나님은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잖아요. 비느하스가 대신 하나님의 그 질투하심을 대신 질투해 함으로써 그 죄악을 저지르는 그 백성을 그 자리에서 심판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질투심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소멸하지 않게 막았다는 거예요. 이게 리더입니다. 영적 리더예요. 하나님 앞에 죄악을 범하는 성도들을 봤을 때 하나님의 마음을 느낄 줄 알아야 돼요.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말고 다른 것을 사랑하면 질투하신단 말이에요. 그리고 리더들은 그것을 발견해서 아, 저것은 잘못된 거야 하고 그 하나님의 질투하심, 그 잘못된 것을 어떻게 해서든 바로 잡으려고 노력해야 할 줄 믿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므로 말하라. 내가 그에게 내 평화의 언약을 주리니 그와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제사 직분의 언약이라. 그가 그의 하나님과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속죄하였음이니라. 죽임을 당한 이스라엘 남자 곧 미디안 여인과 함께 죽임을 당한 자의 이름은 시므리니 살루의 아들이요 시므온인의 조상의 가문인 중 한 지도자이며 지도자였어요. 그런데 그렇게 패역한 짓을 행한 겁니다. 간음은요, 이 세상에 지금 그 죄악의 일반적인 죄악에 속합니다. 많은 이들이 간음을 행해요. 그러나 우리 예수 믿는 자들은 철저하게 그 죄악을, 간음의 죄악을 범하지 않으려고 최선을 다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순결한, 정말 순결한 하나님의 군사로서 믿음의 정말 군사로서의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죽임을 당한 미디안의 여인의 이름은 고스비니 수르의 딸이라. 수르는 미디안 백성의 한 조상의 가문의 수령이었어요. 아, 참. 네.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뭐 추장의 딸 정도 된 거예요. 예, 추장의 딸이에요. 근데 그 추장의 딸과 함께 그렇게 간음을 행한 이스라엘의 지도자 중 하나. 패역한 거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십니다. 미디안인들을 대적하여 그들을 치라. 예, 미디안인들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우상을 섬기게 하고 간음을 행하게 했어요. 영적, 몸, 육적 간음을 행하게 했습니다. 이는 그들이 속임수로 너희를 대적했어. 하되 브올의 일과 미디안 지휘관의 딸 브올의 일로 염병이 일어난 날에 죽임을 당한 그들의 자매 고스비의 사건으로 너희를 유혹하였음이니라. 자, 그러니까요, 이게 미디안 사람들이요, 아주 의도적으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접근해서 간음을 행하게 하고 또 바알브올 우상을 섬기게 하고 하는 그런 일들을 일부러 행하게 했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거기에 넘어갔어요. 그 리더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다 넘어간 겁니다. 자, 우리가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악한 세상이에요. 예, 성적으로 타락해가고 영적으로 하나님을 멀리하고 우상을 섬기는 그런 세상, 패역한 세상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다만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붙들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가나안 땅이든 아니면 광야든, 그러니까 풍족하게 살든 아니면 풍족하지 않게 살든, 그러니까 저로 치면 제가 시골에서 살았던 사람이 지금 버지니아의 지금 대도시에 왔어요. 그러면은 H마트가 구멍가게처럼 앞에 있단 말이에요. 여러 가지 인프라들이 잘 갖춰져 있어요. 풍요롭습니다. 풍요로운 동네예요. 어디에 있던 간에 그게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그게 상관이 없어요. 그거는 저한테 it doesn't matter. 상관이 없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상관이 없어요. 하나님을 섬겨 올려드리는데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다만 그런 것을 잘 사용하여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는데 그 재료들을 사용할 뿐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가 환경이 어떻든 간에 그것과 상관없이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마음에 욕심을 부리고 있는 게 곧 우상이에요. 그것을 버려야만, 포기해야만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 더욱 되시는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로서 인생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우리 마음속에 갖고 있는 하나님 말고 다른 것을 의지하고 섬기는 그런 모든 것들을 이렇게 오늘 이 아침에 주님 앞에 다 내려놓고 주님만으로 충만해지는 복된 인생들 더욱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계속해서 이 말씀으로 기도하시고 결단하시고, 그리고 계속해서 트럼프 대통령 그리고 국회의원들 9명의 법관들, 대법관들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세요.
그리고 이스라엘 땅, 이스라엘이 하루속히 전쟁이 끝나고 우크라이나 전쟁도 끝나야 됩니다. 오늘 뉴스를 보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그 교황에게 부탁을 했더라고요. 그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을 좀 이렇게 이제는 좀 종식시켜달라, 그거 좀 역할을 해달라, 그렇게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미국 대통령으로서 트럼프가 하는 일들이 중요한 일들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그런 일들이 잘 이루어져서 하나님 영광이 드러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또 북한 땅이 하루속히 열려서 복음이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주일날 21주년 기념예배 정말 귀하게 잘 드렸습니다. 아름다운 찬양 예배 이유정 목사님 모시고 귀한 시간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드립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또 우리 교인들 계속해서 서로를 위해서, 건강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